자, 한 종목 더 리뷰해봅니다. 지금 아직은 장이 복원이 안 돼서 여러분들 열두 시, 현재 한국 시간 밤 열두 시에요. 예, 또 한 번에 한 차례 그, 어, 쌍바닥일지 한 차례 추가 하락일지는 아직은 판단이 안 되고요. 해외 마켓에서 지금 약간 비트코인의 약세가 지금 현재 나오고 있어요. 이게 아직 돌려주는 모습이 없기 때문에 오늘 거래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비중을 크게 두시면 안 됩니다. 비중을 조절하셔서 장이 전반적으로 다 돌렸을 때 그때 비중을 같이 추가해야, 그래야 상승이, 상승 탄력이 붙어요. 예, 지금은 얘들이 막 아직은 밀어낸 장이라. 그래서 이번에 분석할 종목은 일단 스트라티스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전반적으로 그림은 다 비슷했어요. 이렇게 보시면, 예, 차트는 다 비슷하고. 자, 일단 피보나치 먼저 그려보시면요. 이 종목. 네. 일봉상이죠, 여러분. 이게 이게 오십이 주 최저가가 얼마냐면 이천팔백십 원. 그러면 피보나치는 맞게 그려졌네요. 조금 뭐, 조금 차이가 있긴 한데, 피보나치는 정확히 해야 되는데, 이게 지금 잘, 이게 차트가 자석 기능이 없어서 딱 저점에 붙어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. 예, 자석 기능이 없어서 이렇고, 이렇게, 예, 이 정도면 정확하네요. 자, 결국은 지금 봐서는 요게 대부분의 모습들이 비슷하긴 한데, 여러분들, 예, 요, 요 아, 아침 저점을 살짝 깨려고 하는 모습들 같아요. 이건, 예, 아침 저점을. 그래서 파동상, 엘리엇 웨이브상, 파동상, 결국은 완벽하게 이걸, 이거를 갖추려고 애들이 지금 모습을 갖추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오파가 진행이 돼서 오파가 끝나면 분명히 빠른 반등이 와요. 혹시 이걸 깨더라도. 예, 그러니까 이제 비중만 좀 조절하시고요. 칠십팔 점 육 퍼센트짜리가 이 스트라티스의 경우에는 정확한 가격이요. 만 사백 원이네요. 만 사백 원. 네, 그래서 이 종목 아무것도 안 갖고 있다. 그래서 혹시나 만 사백 원에 왔다. 요즘, 요즘 애들 말로 줍줍 뭐 이러대요. 예, 그래서 만약에 스트라티스, 스트라티스 오늘자 기준으로 만약에 여기, 여기, 여기 만 사백 원 오면 만 삼백 원인데 아마 거기 딱 안 찍을 수도 있어요. 그냥 한 만 오백 원 잡아야 할 것 같아요. 만 오백 원 수준까지 혹시 오늘 온다면, 만에 하나 온다면 편입을 저는 해도 아주 좋다고 봐요. 왜냐하면 일봉상 칠십팔 점 육 퍼센트짜리에서는 안 튄 종목이 없어요. 전부 다 튀었어요. 네, 그리고 그거는 피보나치의 중요한 원리다 보니까 일봉상 칠팔육짜리까지 만약 와버린다 그러면 저는 예, 요 부, 요 부분에, 요 부분에서는 편입을 분명히 일부라도 하셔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마찬가지 관점으로 아직은 얘, 얘들이 예, 거기까지 안 오고, 안 오고 저점을 살짝 깨든 안 깨든, 깨든 안 깨든 상관없어요. 예? 깨도 상관없고 안 깨도 상관없고, 깨든 안 깨든 다시 이 고점을 넘기는 흐름이 나온다. 그러면서 이렇게 추세선이 추세를 바꾸는 모습으로 고점을, reversal이 나오려면 고점을 깨야 됩니다, 여러분. 예, 아직은 이렇게 딱 하락세에 갇혀 있습니다. 정확하게. 예, 그래서 만약에 얘가 여기서 요 지금 말씀드린 고점을 깨는 흐름으로만 가주면, 결론적으로 가주면 향후에, 향후에 예, 요, 요 상단 요 추세 라인 있죠. 요 추세 라인이면서 뭐 피보나치 중요한 자리 잘못 걸었습니다. 예, 향후에 향후입니다. 아직 멀었을 수도 있어요. 향후에 이 추세 라인까지는 이 추세 라인을 한번 터치하러 갈 공산이 크죠. 대부분의 차트는 다 그렇습니다. 이렇게 조정파가 끝나서 많이 끝나서 예, 얘가 뭐 이렇게 돌린다 그러면 올라가 올라가 해서 결국 그 차트를 만, 그, 그 점을 만납니다. 그리고 이거를 또 채널 라인으로도 이렇게 볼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원래는 이게 수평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, 이 차트에 수평 이동 기능이 없어서 네, 두 시간 잠깐 볼게요. 다 안 보여서 네 시간 볼게요. 예. 수평 이동 기능이 없어서 이걸 그냥 그대로 옮길게요. 요렇게, 요렇게. 예. 근데 이렇게 옮기면 또 너무 채널이 깊죠. 아마 쐐기형 형태로 이런 식으로 만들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이렇게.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하여튼 칠십팔 점 육 퍼센트짜리 아까 말씀드린 혹시 그 자리가 온다면 저는 좋은 기회이지 않을까. 만 오백 원. 예, 기술적 분석상 그렇다는 얘기입니다. 네, 그렇게 한번 참고해 주시길 스트라티스 바랍니다. 네, 그렇게 보시고, 하여튼 전반적으로 장 마켓 컨디션이 바뀌어야 되는데 아직 바뀌지 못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자, 선이 흩어져 버렸네요.
예, 바뀌지 못하고 있으니까 비중 조절을 철저히 하시는 게 현재, 예, 관건이고, 그 다음에 물리신 분들은 절대 물 타지 마세요. 정말 오늘 제가 며칠 전부터 거듭 얘기했어요. 예? 물리신 분들은 물 타면 안 된다. 물 타면 평단가 낮추려다가 작살나는 수가 있어요. 정말입니다. 예, 장이 돌았었을 때, 돌았었을 때 평단가를 낮추고자 하는, 하는 작업을 하셔야 돼요. 지금 물 탔다가는, 예, 평단가 괜히 낮추려고 뭐 이런 데서 탔다가 여기서 한 사-, 만약에 만, 말씀드린 만 오백 원까지 가버리면 그 평단가가 또 엄청 멀어지고 손실이 배가가 되기 때문에 지금은 모든 종목들 물 타시는 거 아닙니다. 다. 예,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이 종목 마칩니다.